2010년 1회 기출문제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5에서 기준일과 생년월일을 이용하여 채용 여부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기준일 여기 있고요. 생년월일 여기 있네요. 기준일의 연도 2010년, 자, 요 연도에서 생년월일의 연도, 요 연도를 뺀 값이 26 이상이면 채용, 그렇지 않으면 공란으로 표시하겠다 그랬어요. 이런 날짜 데이터에서 연도만 빼내서 쓸 거니까 이제 year 함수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year 함수를 이용해서 기준일에서 생년월일의 연도를 뺀 값을 구하고요. 그것이 26 이상인지를 검사하는 조건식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year 함수 써볼게요. 저는 year 가로 열고 날짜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기준일 연도 얘 먼저 넣어주죠. 자, 이럴 때 한번 더 생각해 볼 것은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애 나중에 참조해서 썼을 때 채우기 핸들 하면 어떻게 돼요? 그 밑에는 바로 요 밑을 참조하게 되죠. 그래서 F4키 눌러서 절대 주소로 넣어주죠. 자, 일단 얘만 뽑아보죠. 그러면 2010 제대로 나왔는가? 그리고 채우기 핸들 했을 때 얘는 그대로 계속 2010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를 썼을 때, 자, 2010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바로 여기를 참조해서 0이 돼서 그렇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다 달러 표시를 해주자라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러면 2010 빼기 1985, 2010 빼기 1983 이런 식으로 해서 2010년도 기준으로 나이를 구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더블 클릭하고 마이너스 역시 year, 자, 가로 열고요. 생년월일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 클릭 안 되면 위에 클릭하고 아래 방향키 눌러서 C30, 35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놓고 엔터 눌러보죠. 그래서 25 이렇게 나오고요. 채우기 핸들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나이들이 제대로 나왔는가 확인을 하고요. 자, 뭐 혹시 얘를 이렇게 구했을 때 여기 표시 형식에서 간단한 날짜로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뭐 당황할 필요 없이요. 숫자와 날짜는 서로 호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다시 우리 숫자나 일반으로 바꿔주면은 다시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래서 나이 제대로 구해졌나 봤고요.
조건식을 만들죠. 얘가 얼마요? 26세 이상이냐. 자, 이런 조건을 만든 거죠. 저렇게 구해진 결과 26 이상이냐 해보니까 얘는 아까 25였으니까 false, 거짓이 나온 거고요. 얘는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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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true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쭉 해본 거예요. 바로 요 식이 if 함수의 조건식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요 앞에다 if만 추가해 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if 가로 열고, 자, logical test 조건식 만들었고요. 그 뒤에다 이 조건식이 참이면 어떻게 해요? 채용, 따옴표 닫고 컴마, 그렇지 않으면 공란으로 두래요. 따옴표 두 개 가로 닫고. 자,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컨트롤 엔터. 자, 얘는 false였기 때문에 공란으로 된 거고요. 자, 채우기 핸들 더블 클릭해서 예, 아까 true로 나왔던 자리만 이렇게 채용이라고 표시가 되겠죠.